배우 김우빈, 신민아 커플의 청첩장이 공개됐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신민아 씨의 스타일리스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나의 디바, 나의 뮤즈, 나의 친구 민아라는 글과 함께 직접 받은 청첩장 사진을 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스타일리스트는 너다운 예쁜 청첩장이라며 센스쟁이 커플이라고 두 사람을 칭찬했습니다. 또 민아가 너무 민아 같은 따뜻한 사람을 만나 행복한 다음 챕터를 만들어 간다는 게 기쁘고 설레고 울컥한다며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김우빈 씨와 신민아 씨는 이천십오 년 광고 촬영을 통해 연인 관계로 발전했고, 이천십칠 년 김우빈 씨가 비인두암 진단을 받고 활동을 중단했을 당시에도 신민아 씨가 곁을 지키며 힘을 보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는 십이월 이십일 양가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